자, 메두사 보시면은 60판에 승률 49.2%, 장인 랭킹 1등 먹으려면 이거 넘겨야 돼요. 얘는 120판에 승률 3%면 게임 왜 하냐 이거? 얘는 게임 왜 돌리는 애냐 이거? 얘는 뭐야? 실버 서퍼를 넣었네. 40 세레브로. 잘 맞췄는데. 근데 덱 잘 짰는데 브루드 서퍼에다가 다리 밑에서 주워온 의문의 2460 세레브로, 다리 밑에서 주워온 의문의 2460 세레브로 사랑으로 키우겠습니다.
저기카리고 아네요 데레.
그럼요. 브루드 미리 드르르 깔아두는 거 이거 얼마나 세? 쫘라락 니끼야 후루링 탁 왜왜 후루링 차베즈 이거가 <laughs> 아게 34분 전 갱신. 판타스틱. 아 제발 나와야 된다 진짜로. 오케이 세레브로. 오! 니키야 미스틱 서퍼? 4! 니키야 미스틱 서퍼 휘리 스파이더워만 나와도 데미지 안 되죠. 고 휘잉 드르링 이거지. 평균 큐브 4점 또 빨아주고 따지. 아 서퍼 나왔는데. 왼쪽 서퍼 휘링 뭔가 뭔 코스몬데. 아이씨. 아니 눈치 준내 없네. 와씨. 와 싸가지 준내 없는 거 보소. 이 덱 근데 왜 다리 밑에 버린 줄 알겠네. 이거 갤럭티스 견제 1도 안 되네. <laughs> 탈출. 오 갱신됐다. 과연 2분 전에 갱신됐어요. 승률 46편, 평균 승률 0. 평균 큐브 0.34. 다리 밑에서 좋은 자식 이제 꺼져. 준내 구리네. 메두사 성공 먹기 좋아요. 데어데블까지 괜찮아. 교수. 일단 킬몽거를 넣을게요. 선스팟 같은 거 부수게. 제가 볼 때 저거넛은 있어야 돼요. 퉁 치는 거 좀 중요해. 그리고 저는 이거 꽤 감명 깊게 봤어요. 크로스본즈. 크로스본즈 이거 일리 있어 진짜로. 아니 이게 괜찮은 것 같아. 성공 먹고. 근데 선공 먹는 덱은 1턴부터의 플레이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로 에보니 막 쓰는 게 그것 때문인데. 아 이거 야 구성이 무조건 세라 들어가야 되는 구성인데. 두사부일체. 두사부일체 인정할게요. 일단은 최소 승률 50%는 넘어야 돼요. 메두사 쑥.
메두사 이코스트 90. <laughs> 제로 본즈 둥. 징. 아우. 슈얼크. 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미판만 던져뒀어도 참. 이거 그냥 해보고 안 되면은 덱 리셋하라 한 다음에 데이터 다시 넣어. 사 모르겠고.
듀얼수 맞추면.
스윙. 눈치 깠나? 너 나의 플랜. 가야 테노스. 아우. 개자. 뒤지고 싶나. 크로스본드 만두퉁 록조 별만두 쓱. 저 근데 죄송한데
적이 스냅했습니다.
아, 아니 갤럭이면 근데 보통 어디네. 갤럭이면 삼지 갤럭 확률 좀 높지 않나? 아이씨, 걸로가. 아씨, 조졌다. 일렉트로에. 아이씨. 아, 투사 같이 던질걸 그냥. 씨. 술집. 오! 근데 문제가 상대 어차피 갤럭투스인데 막을 카드가 없는데. 일단 대대. 에어로도 안 끌리는데? 넘길게 그냥. 님로드. 어? 님로드를 던진다고? 야, 이 싸가지 없는 자식아. 아이씨. 근데 이 다음이 문제다. 이 다음에 디스트로이어 막아야 되는데 고민이네. 이 다음이 문제네. 나가 이씨. 죄송한데 이거 왜 메두사 하는지 모르시면은 그냥 유튜브로 보세요. 조졌다. 우두사. 리하이. 데어데블을 안 던지기는 좀 그렇네. 이거 붙여둘게요. 퍼니셔 둥.
이거 미판에 쳐둬야지 할만할 듯? 다음 턴에. 슈리. 이거 이길만하다. 거의 이긴 것 같은데? 여기면은 근데 질 수도 있다. 이거 스냅 치면 안 되는데. 스윙. 여기 테마내고 여기 1쿠 되겠다는 건데, 이거 폴라로 아머 땡겨서 자리 멀고 저거 넣어서 밀어. 스윙. 저거 넣 둥. <laughs> 아! 퍼니셔는 공격력이 낮아진다고. <laughs> 이거지. 메두사. 이게 메두사거든. 40. 퍼니셔 3코 40. <laughs> 개웃기네. LSM. 갈비 형은 컬랩이랑 랭크 비슷한데 봇 잘 안 만난다고? 내가 MMR이 높아서 그런가? 그런 걸 수도 있긴 해.
푸사가 하는 덱을 봐라. 봇 안 만나게 생겼나.
덱별 매칭 없대요. 와, 얘 돌아버린 녀석인가? 이거 3구역 다 교수 칠 수 있게 미리 다 먹어둬요. 드르륵. 오! 뭐지?
적이 스냅했습니다.
모르겠다. 그냥 준교수의 기습 공격. 준교수의 간다 간다 뿅 간다. 홉고블린 날라오는 거 아니야? <laughs> 이 뻔한 자식 그냥. 쟤 뭐 어쩔 건데요? 이길 수 있습니까? 이거지. <laughs> 아니 뭔 데브리, 아니 뭔 데브리를 암지요. 어이가 없네. 근데 님갤럭이라서 이겼음. 성공 먹어주자. 메두사 클록보다 좋은 게 뭐냐고? 중간 카마르타지면 메두사 공격력 개 크는데? 클록은 카마르타지 영향 안 받는데? 어?
야, 나 슈리인데 안 나가? 나가야지. 카마르타지 슈리를 어떻게 이길 건데.
헬라장인까지는 이해됐는데.
베노.
그만 나불거려, 자샤.
차라리 가오개를 쓰자고요? 아니, 이 덱이 왜 만들어졌는지 몰라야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덱이 왜 만들었는지 졌는지 알면 그런 얘기 못함. 슈리. 아, 막국수 왼쪽 던질걸 했나? 지금 갤럭투스랑 디트 양각 보고 있는 것 같은데 너무 자극하면은 갤럭 안 치거든요? 그냥 이걸로 하고요. 이러면은 열받아가지고 그냥 에이씨 그냥 갤럭으로다가 보여줄란다 라고 마음 먹을 때 그때 탁탁 이렇게 가요. 일부러 갤럭투스를 좀 유도한 다음에 에이 짱나네 그냥 보여줄란다 그냥 뽕맛 가자 하는 순간 갑자기 둥. 근데 상대방이 뭐요? 뭐야 개꿀인데? 그냥 디트 내면 개꿀 하면 져요. <laughs> 아니 근데 못 참거든 솔직히. 님로드 10가지 키웠는데 갤럭투스 이거 좀 못 참아요. 이거는 약간 감정에 호소하는 플레이. 갤럭스는 복사됩니다. 구역 다 부셔가지고. 도전! 감정에 호소하는 <laughs> 플레이 저거는 과연 하자! 갤럭투스! <laughs> 붕. 이런 느낌인 거예요. 아니 디트를 치고 싶어도 이거 못 참거든. 한 10판 해야지 한 판 여기까지 키우는데 이거. 리자드 그냥 나와줘 제발. 어? 연구소 쓱? 그렇지. 가자! 웨이브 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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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둥 스냅. <laughs> 멘탈 터졌네. 오케이. 두사햄. 금고 왜 자꾸 왼쪽에 나오냐? 타노스인가? 베노스. 오히려 좋아. 이러면 두사햄 쓸만하지. 엘라스틴 쓱. 거의 뭐 우간토급 우두사. 아니 두사햄 너무 세서 이거 성공받는데 이거 맞는 건가? 아니 너무 센데 이거 안 칠 수가 없네. 근데 이거 안 치면 좀.
스톤 나오면 좀 마음이 아플 것 같은데. 온다. 그놈 손가락 그거 온다. 그거 손가락 그. 크로스본즈. 크로스본즈 둥. 어! 미친! 미스터 판타스틱 어디 갔어? 아이씨, 교수님의 기습 공격 씨. 이걸로 갈까? 야, 리막이면 그래도 이길만 하긴 한데. 아, 이거 에어로인가? 조진 것 같아. 아니다, 록저스톤이야. 어? 잠깐만, 이 자식 클로 쓰는 자식 아니야 이거? 야, 이거 교수로 막으면 록조 들어가나? 혹시 아시는 분? 안 들어감? 야, 안 들어갈 거 예상해서 지가 클로나 미스터 판타스틱 던지면 어떡하냐 이거. <laughs> 안 들어갈 거 교수 있는 거 아는데 이거 내 거잖아. 아닌가? 자기 건가? 아니, 훔친 방법이 없는데 생각해보니까. 아니, 내게 내 카드가 아닌데 나랑 똑같은 스킨에 똑같은 강화 수치였던 거야 이거? 똑같은 테두리에? 뭐요? 모르겠다. 뭐 클로 안 던지겠지 뭐. 클로 미판 누가 던지냐고. 근데 뭐 던져도 클로 나와도 이기긴 하네. 그냥 스탯으로. 싱. 아! 뭔 발길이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던져도 이겨가지고 근데 상관없긴 했네. 만두 먹여줄게요. 얘도 이러고 있어요. 어? 이거 어떻게 훔쳐갔어? <laughs> 내 교수? 내 교수 어떻게 훔쳐갔어? 메두사. 제발! 메두사! 이거 내 거! 내 거 떴다! 68% 평균 규모 1.12! 1.12! 이거지! 메두사 장인 랭킹 1등! 아씨. 사진 찍는데 정리 좀 하고. 1등 메두사! 야, 시원하게 먹어졌네. 장인랜드 68에 25게임 씨.